꼬물꼬물 꼬물꼬물.
친구야, 안녕. 어? 근데 종이를 가지고 있는데 좀 큰가 봐. 음, 자를 수 있는 뭔가가 있었으면 좋겠는데. 우리 친구가 종이를 자를 수 있게 도와주자. 일부터 십이까지 숫자를 연결하면 된다고. <laughs> 빨리 연결해보자. 출발은 쉽지. 일부터 시작하면 되니까. 이제 일을 지나서 삼으로 가자. 삼 다음엔 뭐였지? 그래, 사야. 사를 지나서 오까지 쭉쭉. 다음엔 육으로. 방향을 바꿔서 칠로. 그대로 팔로. 이어서 구. 그 다음엔 십으로 가면 돼. 오늘은 숫자가 더 있어. 십 다음엔 십일. 십일 다음엔 십이야. 이제 다시 일로 가면, 아, 쓱싹 가위였구나. <laughs> 이번에는 가위를 예쁘게 칠해볼까? 무슨 색으로 칠해볼까? 어, 손잡이는 이 색이 좋겠다. 이렇게. 음, 그리고 날은 이 색으로 하면 쓱싹. 오, 아주 멋진 가위가 됐는걸. 이제 친구가 색종이를 예쁘게 자를 수 있겠어. 점선을 잇고 색을 칠하니까 멋진 그림이 완성됐어. 다음에도 같이 꾸물꾸물 재미있게 그려보자.